7080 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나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배워볼 문장은 우리 중국 가서 마라탕 먹자입니다. 우리 중국 가서 마라탕 먹자. 일본 가서 우동 먹듯이 우리도 중국 가서 마라탕 한번 먹어보자고요. 자, 이 문장을 만들려면 어떤 단어들이 필요할까요? 어떤 단어들이 필요할까요? 제일 먼저는 네, 우리라는 단어가 필요하겠네요. 우리. 나는 많이 사용했죠. 我는 많이 사용했는데 우리라는 표현은 사용 안 한 지 좀 돼서 가물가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중국. 중국이라는 단어 필요하고요. 그 다음 가다, 가다라는 단어, 그리고 마라탕, 마라탕, 그 다음 먹다라는 단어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떻게 됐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복수 형태를 만들 때 들들들 먼먼먼이었죠. 그래서 워 뒤에다가 뭘 붙여요? 먼을 붙이죠. 그래서 我们, 我们, 네, 우리들이라는 말은 我们이었어요. 그 다음 중국, 중국은 中国,中国, 네, 그렇죠. 그 다음 가다, 가다, 去, 去, 맞아요. 그리고 먼저 먹다를 먼저 해볼게요. 먹다는 吃예요. 吃,吃. 네, 오늘 새로 나온 단어, 우리가 배워볼 단어 마라탕. 발음 그대로 돼요. 마라탕. 다시요. 마라탕. 일단 마라는 거는 마비되다 할 때 그 마자예요. 얼얼한 느낌. 입안에 그 마라탕을 먹으면 굉장히 얼얼하죠. 그 사천의 매운맛. 네, 그 다음에 라가 맵다란 말이에요. 얼얼하면서 마비된 듯이 그렇게 매운맛을 표현할 때 마라, 마라라고 표현을 하고요. 탕, 이거는 뜨겁다라는 말이에요. 자, 마라탕, 마라탕. 네, 복습을 먼저 해보려고 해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이 어디 가서 무엇을 하니 였어요. 어디 가서 뭐 하니? 네, 어디를 가니라는 말과 무엇을 하니라는 말을 연결해서 만들었었죠. 그래서 어떻게 만들었어요? 去哪儿做什么?去哪儿做什么? 이렇게 문장이 됐었죠. 근데 이것을 약간 좀 변형을 해볼게요. 어떻게 변형을 해보냐면 우리 어디 가서 뭐 하지? 네, 데이트를 가는 거예요. 네, 데이트 갈 때 우리 어디 가서 뭐 할까? 이런 문장을 만들어 보는 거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뭔가 좀 복잡해 보이시나요? 우리 어디 가서 뭐 하지? 네, 어렵지 않아요. 앞에다가 我们 하나만 붙여주면 돼요. 우리 어디 가서 뭐 하지? 네, 我们去哪儿做什么?
我们去哪儿做什么? 네, 데이트하려고 만났을 때, 네, 데이트하기 전에 我们去哪儿做什么? 우리 어디 가서 뭐 할까? 이렇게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표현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어디 가서 뭐 먹을까? 외식하러 가기 전에 가족들끼리 충분히 나눌 수 있는 대화죠. 우리 어디 가서 뭐 먹지? 역시나 去哪儿 이것을 계속 이용을 하죠. 네, 우리는 我们, 네, 그 다음에 무엇을 먹니? 무엇을 먹니? 뭐였어요? 吃什么?吃什么 였죠. 그래서 우리 어디 가서 뭐 먹을까? 우리 어디 가서 뭐 먹지? 我们去哪儿吃什么？我们去哪儿吃什么？我们去哪儿吃什么？ 다음으로 우리 어디 가서 뭐 마실까? 무엇을 마실까? 이거죠. 자, 我们 당연히 들어가죠. 그쵸? 去哪儿喝什么？喝什么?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마시니? 喝什么? 우리 어디 가서 뭐 마시지? 我们去哪儿喝什么？我们去哪儿喝什么？我们去哪儿喝什么？ 우리 어디 가서 뭐 볼까? 무엇을 볼까? 我们去哪儿看什么？我们去哪儿看什么？我们去哪儿看什么？ 우리 어디 가서 뭐 들을까? 우리 어디 가서 뭐 듣지? 我们去哪儿听什么？我们去哪儿听什么？我们去哪儿听什么？ 네, 왜 이렇게 문장을 분할해서 놨는지 아시겠어요? 이게 구술들이에요. 我们이라는 구술, 그 다음에 去哪儿 왕구술, 그 다음에 听什么 왕구술. 중간에 어떠한 단어의 도움 없이 그냥 연결, 연결, 연결. 네, 구술을 이렇게 연결, 연결했더니 예쁜 문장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눠 놓은 거예요. 자, 항상 문장을 만들 때 고민하지 마시고 그 구술을 어떻게 모을 것이냐, 어떤 구술을 갖다가 꿰 것인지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진짜로 한번 문장을 슬슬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우리 중국 가서 마라탕 먹자. 우리 중국 가서 마라탕 먹자. 이 말을 만들 텐데 제가 먹자 할 때 자자를 빨간색으로 해놨어요. 빨간색으로. 예, 뭐뭐 하자라는 말, 뭐뭐 하자라는 말을 어떻게 만들 것인지 그것을 먼저 살펴볼게요.
자, 뭐뭐 하자, 하자라는 뜻을 표현하고 싶을 때 뭔가를 권유하고 청유하고 네, 그러고 싶을 때 어떻게 하느냐? 어렵지 않습니다. 문장 끝에 바만 붙여주면 돼요. 문장 끝에 이 바 하나만 붙으면 뭐뭐 하자라는 말이 돼요. 자, 吃 먹다, 먹다 吃, 네, 먹어, 吃 여기에다가 먹자라고 하고 싶으면 吃吧 하시면 돼요. 마시다, 喝죠. 마시다, 喝. 네, 喝吧 하면은 마시자 이런 말이 돼요. 오, 굉장히 재밌죠? 문장 끝에 바 하나만 붙이면 뭐뭐 하자라는 표현이 되는 거랍니다. 자, 우리 마라탕 먹자라는 말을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마라탕 먹자, 마라탕 먹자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일단 마라탕이 마라탕이었죠. 마라탕. 네, 먹다는 吃고요. 마라탕 연결하면은 吃麻辣烫. 그쵸? 자, 먹자 했으니까 吃麻辣烫吧.吃麻辣烫吧.吃麻辣烫吧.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제 드디어 문장이 완성이 됩니다. 우리 중국 가서 마라탕 먹자. 우리 중국 가서 마라탕 먹자. 我们去中国吃麻辣烫吧。我们去中国吃麻辣烫吧。我们去中国吃麻辣烫吧。我们去中国吃麻辣烫吧。 네, 다음 시간에도 재미나게 수업하도록 할게요. 大家再见。